자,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드려볼까요?
고등학생 때 이제 만약 건축공학부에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은 뭐 준비해야 할 게 따로 있을까요? 아니면 뭐 이거를 준비하면은 조금 더 유리할 거다. 뭐 할 만한 것들에는 뭐가 있을까요?
배워놓으면 좋은 게 건축과, 뭐 다른 과도 비슷하겠지만 건축과도 되게 많아요. 일단 캐드라는 프로그램, 네, 대부분 많이 아실 텐데 캐드라는 프로그램을 기본으로 이제 도면이 거기서 나와지고 이제 그런 거니까 이제 캐드를 좀 배워놓으시면은 일단 뭔가 도면 치기도 쉽고 그래서 아마 훨씬 수월하실 것 같고요.
아, 캐드. 음,
학교에서도 지금 이제 캐드가 아무리 활성화돼 있지만 이 손으로 또 도면을 어느 정도 이제 그릴 줄 알아야 그런 커리큘럼의 과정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이제 미리 배워놓으시면은 네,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런 것들은 이제 아무래도 고등학생 때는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그런 분야의 것들이니까 손도면이나 이렇게 손으로 도면을 그리는 거나 아니면 캐드 같은 거는 네, 미리 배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손으로 도면을 그리려면 어떻게 배워야 되나요?
네, 사실 이게 되게 복잡하긴 한데 일단 제도판이랑 한 몇 가지 이제 장비들이 재료들이 좀 필요합니다.
네.
일단 샤프도 굵기별로 되게 다르거든요. 이게 굵은 선은 뭐 중요한 선, 뭐 얇은 선은 중심선, 뭐 중간선은 그냥 외벽선 뭐 이런 느낌으로 다 굵기별로 이게 선의 성질이 다 바뀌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까지 다 하려면 샤프도 이제 굵기별로 다 사야 되고 T자, 삼각자, 뭐 그리고 제도판, 지우개, 네, 뭐 이런 기타 등등의 모든 것들이 아무래도 또 도면 그리려고 하다 보면은 그냥 우리 저희 초등학교 때 그냥 조그만 삼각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음.
이런 거 말고 되게 크고 예, 그런 거를 써야 돼서 그렇게 막 고가까지는 아닌데 그냥 이렇게 문방구에서 파는 것보다는 좀 더 고가인 그런 장비들이 또 있어야 돼가지고 그래서 아마 접근하시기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그런 장비가 갖춰져 있다. 그럼 어떤 도면을 그려야 될까요?
그냥 일단은 선만 계속 학교에서도 일단 그렇게 시키거든요. 이게 되게 샤프를 저희가 평소에 쓰다 보면 글씨 쓸 때는 이렇게 해서 눕혀서 쓰잖아요.
네.
도면을 그릴 때는 정확한 굵기가 정확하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샤프를 직각으로 세워서 이렇게 쓰거든요.
이렇게.
네, 이렇게 선이 이렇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잡는 법부터 되게 연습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일정한 간격으로 또 자를 움직이면서 그리기 때문에 일정한 간격으로 계속 그리는 연습을 하시면은 네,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지금 이제 4학년이시면은 다 없이 반듯하게 하거나 뭐 이런 거 됩니까?
네.
되지 않을까요?
그게
4학년인데.
1학년 때만 하고 그 뒤로는 다 전 캐드로 이제 네, 컴퓨터로 이제 다 작업을
아, 그 뒤로는 프로그램.
아, 그 뒤로는 컴퓨터로.
해가지고 네.
추가적으로 약간 지우개를 쓴단 말이죠.
네,
그걸 그릴 때 지우개 쓰면 특히나 좀 잘 지워지는 걸 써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맞죠.
특별히 추천하는 지우개 있으신가요? 좀 가루가 안 나오면서 좀 잘 지워지는.
그거 이름을 제가 모르겠는데 그 잠자리 모양이 그 지우개 있지 않아요?
아, 예,
그
아,
예.
이름이 네, 되게 말랑말랑한 그거를 보통 있거든요.
메들메들, 아.
저희 그 신입생이 들어오면은 전부 이제 공동 구매라고 해서 전체 다 이제 본인이 학업에 필요한 것들은 저희가 단체로 구매를 하게 해주는데 매번 그 업체의 지우개만 계속 사용하는
거기가
어,
거 보니까.
지우개가 아마 기억에 종이 껍데기 안에 들어있는
그렇죠.
네, 맞아요.
지우개. 예.
그 흰색에 주황색
맞아요,
주황색,
띠 있는,
주황색.
네, 알죠.
네, 약간 잠자리 그.
그럼 혹시 샤프랑 샤프심도 추천해 줄 만한? 그러면 실제 건축공학과에 들어가면 어떤 것들을 좀 배우나요?
일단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커리큘럼이 지금 신입생들한테는 좀 바뀌었는데 저는 1학년 마칠 때까지 양쪽 걸 다 배웠었어요. 건축 디자인 전공이랑 건축공학 전공이랑 이렇게 양쪽 걸 다 배웠었는데 지금은 이제 좀 커리큘럼이 좀 변경이 돼서 1학기가 끝나면 이제 세부 전공을 선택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양쪽 거를 다 배우는 그 1학년 1학기 시기에는 캐드 그리고 손재도 기본적인 설계하는 방법들, 뭐 예를 들면은 3x 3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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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 세로 높이 3m 3m 3m의 공간을 자기가 자유롭게 한번 꾸며봐라, 뭐 이런 것도 했었고, 주변에서 도시에서 보물찾기라고 해서 동영상 제작 같은 것도 한번 해보고, 네네네, 주제만 이렇게 도시의 보물찾기라는 주제로 동영상 제작도 해봤었고, 이렇게 손재도도 많이 이제 수업을 많이 했었고, 창의적인 걸 깨워주려고 하는, 아무래도 고등학교 3년 내내 이제 아무래도 그 공부에만 매달려 있다 보니까 그 설계를 하기 위해서는 창의성이 좀 개발되어야 된다라는 게 교수님들의 취지인가 봐요.
아, 그냥요?
그래서 창의성을 좀 이렇게 북돋아주는 그런 수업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2, 3학년 때는 그럼 어떤 내용을 좀 배우나요?
이제 2, 3학년 때부터는 이제 전공이 갈리기 때문에 건축 디자인 전공을 하는 친구들의 말을 들어보면은 이제 그때부터 완전히 건물, 대지를 정해줘서 거기를 답사도 가고 답사 간 것을 바탕으로 이제 실제로 설계를 한번 해보는 거죠. 법규들도 다 검색해봐서 그 법규에 제한되지 않는 선 안에서 2학년 때는 주택, 오피스텔, 오피스, 회사 건물, 3학년 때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또 3학년 때는 뭐 학교, 미술관, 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점점 건물이 어려워지는 고차원적인 건물들을 계속 하게 되고, 건축공학 전공 같은 경우는 건축 환경에 관한 어떤 기본적인 이론, 건축 환경, 건축 구조, 건축 시공에 관한 기본적인 이론을 2학년 때 배우게 되고요.
아, 어, 어, 네.
3학년 때부터 이제 점점 세분화되어서 주로 사용하는 공법이나 어떤 이런 뭐 콘크리트는 어떤 콘크리트를 주로 많이 사용하고 건물을 빨리 지으려면은 이런 이런 공법을 사용해야 되고, 지반이 되게 연약한 지반이다, 단단한 지반이다, 이런 거에 따라서 또 공법이 되게 다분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관해서 이제 다 배우게 됩니다.
어, 음. 그럼 제가 지금 이해한 거는 디자인 쪽에서는 약간 설계를 해주고 공학 쪽에서 그걸 바탕을 받아서 직접 그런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정확하게 이해하셨어요. 네.
아, 어떻게 보면 디자인 쪽이 일을 시키는 거네요.
그러네. 그럼 약간 위에 있는 건가요?
그거 되게 저는 지금 어디 편을 들면 안 되는 입장이라서 그게 좀, 네, 중립적으로 얘기해
아, 아,
아, 저희 잘 모르니까.
아, 뭐 협업하는 관계입니다. 네, 뭐 누가 위에 있다기보다는 그냥 서로가 이제 협업하면서.
협업하는 관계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모래사장 위에 성짓기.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영일 씨의 질문에 저 왼쪽 어깨로 담이 올 것 같아요.
<laughs>
또 다른 질문 또 드려볼까요?
그러면은 이제 건축공학과 뭐 졸업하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어떤 직업군들을 갖고 생활하고 계신가요, 지금?
네. 아, 네. 또 저희 학교에서 이제 건축 디자인 전공이랑 건축공학 전공을 나눠서 이제 또 배우긴 하지만 졸업하면은 또 그거에 대한 큰 구분이 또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건축공학 전공을 하셨던 분이 취업에 뛰어들면 설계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건축 디자인 전공을 하셨던 분이 시공사나 건설사 이런 데 들어가서 이제 시공 뭐 공법 이런 거 이제 검토하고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뭐 구분 없이 말씀을 드리자면은 드라마에서도 많이 나오는 설계 사무소, 네,
음,
음,
설계 사무소에 가서 이제 설계를 계속 이제 하는 그런 케이스가 있고요. 또 건축 환경을 좀 더 이제 열심히 하셨고 그쪽으로 이제 취업을 하신 분들은 환경 사무소 가서 건물을 좀 더 친환경적으로 지을 수 있는 그런
음,
어떻게 하면 더,
어떤 시스템이나 그런 설비, 이런 설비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연구하시고 계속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건축 구조를 좀 더 열심히 하고 취업을 하시는 분들은 구조 사무소에 가서 디자인하신 분들, 건축을 설계하신 분들이 우리 이렇게 건물을 짓겠다라고 하면은 이걸 보고 이런 식으로는 구조상 문제가 없다 이런 걸 이제 계산해주는 그런 또 진로가 있고요. 건축 시공을 좀 더 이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흔히들 알고 계신 분들은 대형 건설사들 있잖아요.
음,
노무자 분들 이제 관리하고 잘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지 이렇게 관리하는.
음.
아,
그 안전모 쓰시고 현장 가서 이렇게 쫙 보시고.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아, 박씨!
네. 협업하는 관계니까 네, 그런 식으로 윽박지르고 뭐 그러는 거는.
아,
그러면 인테리어 이런 것도 쪽과에서 혹시 진출을 하고 그런가요?
네네, 맞습니다. 그 건축 디자인 전공하신 분들이 네, 또 세분화를 해서 말씀드리면은 또 건축 공간 나누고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인테리어 사무소를 들어가서 인테리어 쪽에서 일을 하실 수도 있어서 이런 인테리어도 이제 디자인 전공을 하신 분들이 좀 많이 지향하는, 네, 원하는 어떤 그런 취업 진로가 될 수 있겠죠.
음, 아, 음. 본인은 어느 쪽으로 생각해요?
저는 이제 건축공학 전공이기도 하고 건축 시공에 관해서 많이 공부도 하고 흥미도 가고 이러고 있기 때문에 건설사를 들어가는 게 이제 1차적인 목표고, 아, <laughs> 뭐 저 써주는 데면 뭐 네, 아예 가리지 않고 저는 뭐 어디 물 불려 다 띄워줄 수 있기 때문에 돈만 주면.
음, 음, 어느 회사인가요? 가리지 않고. 그러면 저희가 잠깐 쉬는 시간 가지고 좀 더 인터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네.
네.